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진로체험을 소개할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홍보팀 양소영입니다. 영상에서의 순서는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졸업 후 취업 분야를 소개해드린 후 저희 학과에서 제일 많이 취업하고 있는 검안사와 안경사의 업무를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021년 건양대 안경광학과가 어떤 실습을 하고 있는지 영상을 보시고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졸업생 인터뷰를 보겠습니다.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가 운영하고 있는 SNS를 소개를 해드린 후 마지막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를 졸업하신다면 안경사, 검안사, 시과학연구원, 콘택트렌즈 전문가, 대학원 진학 및 안경광학 관련 다양한 산업 분야 등 자신의 미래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정말 다양한 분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저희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에서 절반 이상 취업하고 있는 검안사는 어떤 업무를 맡고 있을까요? 검안사는 본연의 의무인 비전케어의 정신을 위해 다양한 안과적 검사 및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어가다 보면 환자의 정확한 눈의 교정 도수를 검사를 하고 다양한 검사 장비를 통하여 환자들의 안질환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환자에게 시력이나 눈의 상태에 대해 설명을 한 뒤 안경 또는 콘택트렌즈의 세척 및 착용 방법을 설명을 하고 올바르게 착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환자의 시력 보호를 위한 눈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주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안경사입니다. 안경사는 시력을 측정하고 고객의 시력을 교정하기 위해 적합한 안경 또는 콘택트렌즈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 환자 교정 도수를 검사를 하고 있으며 환자의 얼굴 형태, 습관, 취미 사용 용도 및 환자에게 알맞는 안경테와 안경 렌즈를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환자의 시력에 알맞는 안경 렌즈를 조제 가공과 콘택트 렌즈를 처방을 하고 있으며 만약 환자가 의학적 진료와 치료가 필요하다면 안과 내원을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2021년 실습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졸업생 인터뷰를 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졸업한 17학번 송명준입니다. 저는 지금 건양대학교 대학원에 시각을 전공하고 있고요. 지금 석사 1년차 하고 있습니다.
다니다가 중간에 실습이라는 걸 저희 과에서 하게 되는데, 저는 병원 쪽 실습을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안 맞는 것들도 좀 있었어요. 그래서 졸업을 하게 되면은 일단 저희 과는 크게 안과나 안경원 쪽을 취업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저는 그 둘 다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좀 다른 길이 없나 좀 찾아보다가 알아보게 된 게 대학원 쪽이고, 대학원도 되게 다양한 게 많더라고요. 뭐 어느 회사 뭐 교육팀이나 이런 데 가고 싶으면은 뭐 대학원 나와서 석사 학위를 이상 무조건 따야지 갈 수 있는 그런 길들도 있고, 아니면 제가 온 대학원처럼 연구나 연구원이나 이런 연구실 쪽 갈 수 있는 그런 길도 많고, 그래서 일단 대학원을 가서 좀 더 다른 일들을 좀 해보고 싶어서 저는 일단 이 대학원에 선택을 한 것 같아요.
대학원 같은 경우는 전공이 시과학 쪽이어서 일단 저는 세포를 기르는 걸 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주로 기른 세포가 눈에 관련된 세포인데 그 세포를 기르고 그 기른 세포를 통해서 실험하고 다양한 것들을 하긴 하죠. 그래서 일단은 실험을 제일 많이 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거. 학부생 때 배웠던 것들은 제가 뭐 이렇게 하면은 결과가 잘 나오는 그런 것들인데 대학원 와서 여러 가지 실험을 하면서 나오는 결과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 다르게 나올 수도 있고 그렇다고 막 잘 이렇게 맨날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항상 제가 생각했던 대로 결과가 안 나와서 그런 것들이 조금 달랐던 것 같고 그런 결과를 나오게 하려고 공부를 되게 많이 해야 되는 게 조금 힘들긴 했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하는 실험 쪽은 대학원에 맨날 맨날 나와야 되는 이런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제 생활이 대학원이 좀 주가 되는 그런 게 좀 힘들었던 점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지금 하고 계신 거에 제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게, 졸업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진로에 대해서도 3학년, 4학년이시면 이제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진로가 저희과 나와서 뭐 안과나 뭐 안경원 이거 두 가지만 있는 건 아니니까 더 다양한 길이 많아서 다양하게 생각하고 그거에 맞춰서 공부도 하고 진로를 찾았으면 좋겠고요. 자기가 인내심이 강하고 좀 끈기가 있고 뭐 연구하고 이런 걸 좋아할 것 같다라면은 저는 대학원도 그렇게 나쁜 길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되게 다양한 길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8회 졸업생, 건양대 안과 검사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1, 1학번 홍승우입니다. 대학병원 같은 큰 직장이고 안정적인 직장에서 근무를 하고 싶었고, 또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가치관이 있는데, 일찍 퇴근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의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직장을 갖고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됐고요. 또한 선배들이 많이 연락을 해서 직장을 많이 고민했는데, 그래도 저는 안정적인 직장과 퇴근 후에 워라밸 그런 걸 생각했기 때문에 이 직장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때 기대했던 점은 일단 안과 검사실이기 때문에 검사 업무에만 집중을 하고 검사만 잘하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는데, 막상 취업을 하고 나니 검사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보통 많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검사 협조도가 매우 떨어지고, 또 그런 검사 잘 됐나 안 됐나 그런 것도 많이 분석을 해봐야 돼서 검사를 한번 하고 나면 온몸에 진이 다 빠질 정도로 힘든 환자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 민원을 많이 넣으시기 때문에 그런 민원 부분에서도 예상치 못한 불편함이 많았습니다. 검안사의 업무는 진료를 보거나 수술을 할 때 필요한 검사를 진행하고요. 일단 안과는 외형적으로 봤을 때 판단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아서 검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에 속합니다. 그런 임상적인 진단이나 의의를 가지는 검사를 모든 검사실에서 진행을 하고, 또한 환자의 시력, 교정시력, 굴절력까지 다 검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검안사가 건양대병원 검안사입니다.
선배들이 다 똑같이 얘기하겠지만 전공 지식, 실습 시간에 배우는 임상 지식 그런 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솔직히 아무리 열심히 배워도 임상에 나오면은 많이 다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선배들을 만나고 교류하고 대화해보고 정보를 많이 얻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일단은 국가고시 공부도 좋지만 그 이외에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좀 깊게 공부해보는 그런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너무 많은 차이가 있는 직장이기 때문에 일단은 실습을 해보면 좋겠지만 실습을 못한다면 자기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따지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돈이면 돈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시간 그런 걸 따져서 자기에게 좀 더 맞다고 생각하는 직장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좀 오래 일할 수 있고 흥미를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4학년 초까지는 진로를 결정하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4학년 초에 선배들을 많이 찾아다니고 많이 대화를 하면서 어떤 진로를 결정할지 그 4학년 초에 확실하게 결정을 한 것 같고, 물론 공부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장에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회 경험이나 활동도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은 학과 활동, 교내 봉사활동, 교내 프로그램 이런 걸 많이 하면서 사회생활도 많이 배우고, 그 다음에 직장에 들어와서 좀 유하게 지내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좋을 것 같고, 건양대병원이라고 모두들 공부 잘해야 들어온다, 성적이 좋아야 들어온다 이런 건 아니고, 일단은 열심히 목표를 가지고 한다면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한 마지막으로 안과 진료를 보거나 안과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오거나 연락을 해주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건양대 안경광학과는 여러분들과 원활한 소통을 위하여 다양한 SNS를 활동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건양대 안경광학과나 인스타그램 아이가릿을 검색 또는 건양대학교 학과 홈페이지로 들어와 저희 학과 활동들을 구경하시고 유익한 정보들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건양대 안경광학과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셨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건양대학교 안경광학과 홍보팀 양소영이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